우리 학교에서 상징적인 장소 중 한 곳인 이곳, 바로 본관입니다. 날씨가 좋은 날 야외에서 음식을 먹는 행을 본관놀이라 칭할 만큼 본관엔 우리 학교 학생들로 북적입니다. 하지만 이곳 본관 내부 광장은 앞과 뒤 모두 계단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즉, 휠체어가 오르내릴 수 있는 경사로나 승강기가 없는 상황인 겁니다. 문제는 본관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학교 중앙동아리 활동 공간이 모여있는 학생회관 입구에도 진입 경사로가 없었습니다. 2년째 휠체어로 거동하며 학교에 다니는 A씬, 경사로가 있는 네오르네상스관이나 중앙도서관의 경우에도 경사로 위치가 외지고 길이가 길어 불편함을 겪었다고 말했습니다. 점자 안내도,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보도블록 등 장애인 편의시설이 일부 존재했지만 관리 상황은 문제를 더 심각하게 만들었습니다. 보도블록이 캠퍼스 곳곳에서 불규칙적으로 발견됐고 심하게 파손된 보도블록 조각 등 편의시설의 노후화가 이뤄진 걸로 밝혀졌습니다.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의 편의 증진 보장에 관한 법률 제7조 편의 제공의 대상시설 제2항에 의하면 학교와 도서관은 교육연구시설에 속했습니다. 그러나 교내 곳곳에선 장애인 편의시설의 부재가 여전히 존재하는 겁니다. 배리어 프리, 낱말 그대로 물리적인 장벽이 없는 상태를 뜻합니다. 우리 학교 학생 모두가 편리한 시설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교내 배리어 프리에 대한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V.O.U 뉴스 장수인입니다.